한의학적 이론이랑 오링 테스트는 아무 관계 없는 거기 때문에 요게 또 유사한 걸 이상한 게 뭐가 있냐, 팔내리기 테스트 같은 거 있어요. 피를 많이 빼서 좋으면 맨날 헌혈하러 가죠 그냥. 안녕하세요, 김한겸입니다. 오늘은 한의학 치료로 오해하고 있는 치료 top 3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맨날 3개만 알아보게 되는데요. 굉장히 잘 들어보시면은 어? 그래? 라고 하는 것들이 많을 겁니다. 자, 첫 번째 얘기부터 그냥 해볼게요. 오링 테스트예요. 오링 테스트. 이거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그 화장품 뭐 이런 거, 뭐 뷰티 프로그램이나 이런 데 보면 나오잖아요. 뭐 너한테 맞는 화장품을 찾아줄게. 짝, 힘 빡 이렇게 해주면은 뭐 벌려진다. 뭐 벌려지면 나쁜 거, 안 벌려지면 좋은 거, 이런 얘기 하는 거거든요. 요 얘기가 어디서 나온 거냐면 처음에 미국에 있는 일본계 의사가 있었어요. 그 양반이 보니까 몸 안에 있는 에너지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오링 테스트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얘기에서 시작을 합니다. 뭐 결론적으로는 근거가 없는 치료로 가다가 나중에 그 사람 본인이 이게 그래도 뭔가 있어 그래서 특허를 받는 걸로 끝나기는 됐어요. 근데 요게 한의학이랑 왜 헷갈리냐면 한의학에서 말하는 기라는 거를 표현하기에 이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아무 상관없습니다. 한의학적 이론이랑 오링 테스트는 아무 관계 없는 거기 때문에 한의학적으로 오링을 어떻게 해가지고 뭐 이게 환자한테 좋아요 나빠요? 아무 근거 없는 치료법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걸로 뭐 치료하는 사람들에 가가지고 치료 받아보거나 뭐 좋아졌다라고 볼 부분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.
침을 놓으면은 이게 손이 안 떨어지던, 아니 떨어지던 게 안 떨어지고 막 이런 거 했잖아. 이거는.
이게 비법이 있어요. 이게 잘 떨어지게 하려 그러면 뭐 끝에를 잡는지 중간을 잡는지 따라 잘 떨어지는 방법이 다르고요. 요게 또 유사한 걸 이상한 게 뭐가 있냐, 팔내리기 테스트 같은 거 있어요. 팔을 내리는 것도 똑같아요. 지렛대랑 똑같아요. 지렛대. 여기에 힘을 주고 내릴지 여기에 힘을 주고 내릴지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. 말장난하는 거예요. 실제로는. 그게 의미가 있으면 뭐하러 진단합니까? 어렵게. 뭐하러 고민해요. 약을 몇 개씩 놓고 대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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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벌어지고 안 벌어지고 그러면 됐다 이렇게 하지. 근데 전혀 아니에요. 이게 힘을 똑같이 줄 수 있는 방법도 없을 뿐더러요. 반복을 할수록 환자의 근력도 떨어져요. 요게 의미가 있는 진단이 딱 하나 있어요. 한의 쪽에도. 목 쪽에 신경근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할 때 근력이 정상인지 테스트 해볼 때는 할 수 있어요. 목 디스크 환자들의 요거 힘이 떨어져 있네 그럼 근력에 문제 있네 체크하려고 할 수는 있어요. 두 번째 이야기는 한의 치료인데 엉뚱한 방식으로 치료하는 얘기를 할 겁니다. 하나는 봉약침, 벌침 맞는 거에 대한 얘기고, 두 번째는 부항에 대한 얘기예요. 요게 봉약침을 놓는 거는 시술 횟수나 농도가 정해져 있는 주사로 하는 치료인데, 무자격자인 사람들이 돌팔이들이 야매로 치료할 땐 뭘 하냐면 생벌을 갖다가 막 놔요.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자극이 커야 된다고 말벌로 놓는 사람도 있거든요. 이거 사람 잡아요. 한의원에서 치료할 때 안전한 이유는 처음에 테스트 과정 거쳐요. 그리고 시간 지나가지고 반응이 어떤지 봅니다. 이런 다음에 시술 과정을 거쳐서 안전한 건데, 무조건 좋으니까 한다 그러는 거거든요. 그거는 뭐 5살짜리한테 차 몰라고 주는 거랑 똑같아요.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위 중에 하나고요.
안 돼!
또 하나는 피 빼는 거예요. 습부항. 지난번에도 했었는데 습부항도 한의치료의 일부인데 이게 옛날부터 시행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, 이건 전통적으로 하는 거니까 나도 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해요. 근데 감염, 과다출혈로 인한 사망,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. 이걸로도 사람 심심치 않게 죽거든요. 피를 많이 빼서 좋으면 맨날 헌혈하러 가죠. 그냥 헌혈해서 피 쫙 빼고 나면 몸 쫙 좋아질 거 아니에요. 나쁜 피 가져가지고. 그런 게 어딨어요. 그런 건 없어요. 팁을 하나 주자면 피 빼면 검은 피 나온다 그러잖아요.
맞아요.
이게 정맥혈에 있는 게 나오는 거거든요. 정맥혈은 기본적으로 검어요, 나오면. 그 다음에 막 무슨 지렁이처럼 된다 그러죠.
맞아, 맞아.
피는 시간이 지나면 굳어요. 선지 먹어봤잖아요, 그쵸?
어.
무조건 굳어요. 그래서 뭐 이거 굳기 때문에 더 나빠? 아, 굳는 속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, 사람마다. 근데 그게 어혈을 뜻한다거나 너는 까마니까 나쁘다라든가 그러면 이 사람이 끝까지 뺀다 그래서 과연 빨개질까요? 절대 안 빨개져요. 아무리 빼도 계속 검게 나와요. 왜? 정맥혈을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.
손 따잖아요. 급하면, 급체하면.
손 따는 거는 의미가 있어요. 손 따는 거는 한의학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얘기고, 뭐 소상이니 상향이니 해가지고 경락을 지나가는 혈자리 중에 정혈이라는 게 있어요. 우물정자를 쓰거든요. 제일 깊은 곳이다라 그래서 정혈에 대한 자극들을 주는 건 의미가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, 무자격 추나예요. 요새 추나가 유명해지다 보니까 여기저기 추나라고 써 있어요. 뭐 하는 사람도 추나. 예전에 카이로프락틱이라고 썼거든요. 이제 추나가 이름이 점점 올라가니까 추나라는 이름을 엄청나게 쓰거든요. 추나는 누가 할 수 있는 거냐면 한의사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한의사가 하는 거 외에는 전부 다 문제가 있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그쪽에서 무자격자한테 치료받으면 문제가 생겨도 보상받을 일도 없고요. 그리고 환자가 무슨 증상이 있는지도, 무슨 증상에 무슨 손해를 입을지도 모르거든요. 경추 추나 같이 우리 목 디스크에 추나하는 것만 해도 carotid artery라든가 몇몇 신경들이나 혈관들이 있어요. 걔들이 찝혀가지고 문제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한의사한테 시술 받는 게 맞고요. 돌팔이한테 시술 받으자 잘못되면 아무도 책임 안 져요. 그러면서 또 어떤 사람들은 저런 것도 해요. 돌로 이렇게 때려가지고 척추 모양을 맞추면 좋아진다 그러거든요. 오만 거 다 있어요. 뭐 그렇지, 뭐 손톱으로 이렇게 긁으면 된다라는 등 뭐 이상한 얘기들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은 다 아닙니다. 그래서 한의사가 왜 잘해? 라고 물어보면요, 재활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시험을 따로 또 보니까 전문의 딸 때 추나 시험을 따로 보니까 상관없는 거고, 대부분은 학교에서 수업 시간이 되게 길어요. 수업 시수가 맨날 맨날 실습 시간이 있고 강의 시간이 있어가지고 두 가지를 다 배우고 재활의학과 교과 시간에도 배우게 되는 거라서 학교를 졸업하면 기본적으로 다 할 줄 알게 돼서 나오게 되고요. 그 이후에도 더 잘하고 싶은 사람은 200시간, 300시간씩 실습 시간을 다시 더 가져요. 그렇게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시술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.
그럼 우리 막 병원 가가지고 우리 사람이 자격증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확인해요?
한의사면은 무조건 추나할 수 있어요. 학교에서 다 배우고 나오니까.
아, 모든 사람이? 자격, 아, 한의사는 무조건 있는 거예요?
그쵸. 근데 이제 추나에 대한 시험을 더 보는 존재들은 재활의학과 사람들이 추나에 대한 시험을 추가적으로 더 보고 있는 거고, 뭐 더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뭐 학회에 가입해가지고 더 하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. 원래 한의학은 4년 아닌가요? 그런데 6년이에요. 거기다 인턴 레지던트 하면 4년이거든요. 10년이에요. 그래서 짧지 않아요, 그 시간이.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공부할 시간들이 많아요, 그 시간 동안. 자, 오늘은 여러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이상한 무자격 치료 이런 거 알아봤는데요. 일단은 자격증이 없으면 도망가는 게 맞고요. 그리고 뭐 오링 테스트를 해보자, 뭐 체질을 알기 위해서 한약재를 대보면 알 수 있다, 이런 거 다 뻥이에요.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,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